덕계역금강펜테리움센트럴파크 팔월 마지막 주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이 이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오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거주공간으로서의 모든 것을 갖춘 덕계역금강펜테리움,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덕계역금강펜테리움은 일 호선 덕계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 삼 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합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도 양주 아이씨나 호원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에서 이마트는 자차로 팔 분에서 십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중심 상업지구와도 인접해 있으며 고읍지구, 덕정지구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덕계천 수변공원이 있어 산책하기에도 좋고 쾌적하게 생활이 가능하며 청담체육공원이나 옥정중앙공원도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긴 여름도 막바지인 팔월 마지막 주입니다. 지난 여름 좋은 추억만 남기고 팔월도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